사람은 믿을 존재가 안 되는 거예요. 나조차도, 자기 자신조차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변치 않으시는 반석이시는 우리 하나님만 믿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며칠 전에 만난 어떤 선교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조언하셨어요. 사람은 언제나 변해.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동요할 필요 없어. 여전히 하나님이 두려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 있는가? 그것만 생각하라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나를 믿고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믿기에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반드시 세상을 이기셨기에 내가 세상을 이겼다, 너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기에 우리도 그 주님을 믿고 이 세상에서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쁨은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다.
이해 가십니까? 기쁨은요, 고통이 없어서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니까 기쁘다라는 말입니다. 고통은 없어졌다 생겼다도 하잖아요. 잠시 기뻤다 없어졌다 하는 고난과 환난과 핍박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진짜 기쁨은 고통이 없어서 기쁜 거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계시기에 기쁜 줄 믿습니다. 이 말 꼭 기억하십시오. 기쁨은 고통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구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평안을 누리시고 담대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마귀 권세에 이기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 믿는 자들은 환난 중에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겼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승리에 기초하여 우리도 세상에서 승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괴로울 때 누구의 얼굴을 봅니까? 예, 괴로울 때 여러분 거울 봅니까? 더 괴로워요. <laughs> 괴로울 때 자기 얼굴 보면 더 괴롭죠. 괴로울 때 누구의 얼굴 본다고요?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그 찬양 가사말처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겠습니다. 세상 모든 질고를 짊어지고 십자가 지고 걸어가신 그 세상의 환난과 핍박 가운데 다 받아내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능히 십자가 지고 또 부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괴로움 가운데 바라보시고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